양옆 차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여러분들과 탐험을 함께할 탐험대장 안나, 그리고 우리 안전을 책임져 주실 멋진 캡틴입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떠날 탐험지, 뜨거운 사막지역 락스파인입니다. 이곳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동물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등장하는 사막의 아이콘 쌍봉 낙타. 야, 우리 친구 멋진 낙타 친구입니다. 이 친구들 낙타, 저 볼록한 봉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물, 지방, 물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물로 바꿀 수 있는 지방이 저장되어 있답니다. 맞아요, 우리 친구 정답이에요. 이 친구들 지방은요, 먹을 것이 부족해졌을 때 수분과 에너지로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먹을 것이 부족한 사막 지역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한 달이나 버틸 수 있는 대단한 친구들이랍니다. 우리 멋진 친구 낙타를 지나서 우리 다시 자리에 앉아볼게요. 계속해서 왼쪽, 저기 높은 벌산에 살고 있는 바바리 양. 우리 양이에요. 이 친구들 멋진 양. 눈동자를 자세히 보면요, 우리 친구들 동공이 가로로 되어 있답니다. 시야각이 굉장히 넓어서요, 가만히 서서 자신의 엉덩이까지 볼 수 있어요. 우와, 엄청나게 신기한 눈동자를 가진 바바리안 친구의 반대편에는 또 다른 양이 살고 있고요. 이 친구도 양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이랍니다. 우리 무플론은 다 자라도 120cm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작고 귀엽죠. 우리 예쁜 친구들 무플론 인사하면서 헤어질게요. 얘들아 안녕. 우리 이제 락스파인의 마지막 동물 친구고요. 여러분들 왼쪽 아래입니다. 갈색 혀를 가진 알파카. 아이고, 우리 귀여운 알파카 친구들. 흰색의 복슬복슬한 친구들만 익숙하실 텐데요. 이렇게 갈색 털을 가진 알파카도 있답니다. 우리 귀여운 친구들 재밌게 놀고 있죠? 우리 귀여운 두 마리의 알파카 친구들도 만나봤으니 우리는 이제 로스트밸리의 전설을 만나러 불의 동굴로 들어갑니다. 앞에 경사가 있으니까요, 손잡이 꼭 잡아주시고. 자, 우리 백사자 타우의 전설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바람을 가르고 달려서 우후! 도착했습니다. 양옆 벽화를 주목해주세요. 이기적인 인간들의 욕심에 맞서 싸우던 백사자 타우, 결국 인간들이 던진 창에 맞고 쓰러집니다. 하지만 이곳 불의 동굴에서 로스밸리를 지키는 불의 사자로 부활합니다. 솟아라 불꽃 파워! 뿅! 이렇게 부활한 백사자 타우는 로스밸리 지키는 영원한 수호신이 되었다는 전설이었답니다. 우리는 더 많은 동물 친구 만나러 동굴 밖으로 나가볼 거고요. 울창한 대나무 숲을 지나서 이 대나무 숲 사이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녀석이 등장합니다. 우와, 잘 만들었죠?
진짜인 줄 알았다.
아주 잘 만들었는 우리 친구 석상 코끼리를 지나서 우리 이제 진짜 코끼리 만나러 로스트밸리의 중심부로 달려갈 거예요. 자, 차를 뱅글뱅글 돌려서 아, 우리 진짜 코끼리는 어디 있을까? 와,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잠깐 보였다가 차를 더 크게 돌렸더니 왼쪽에서 잠깐 등장했죠. 저기 앞쪽 구석에 있네요. 이 앞쪽 구석에 가만히 서 춤을 추고 있는 저 친구 이름은 19살의 소녀 코끼리 하티입니다. 우리 친구 하티, 소녀답게 귀여운 몸무게 2.5톤 지니고 있습니다. 하루에 풀을 약 100kg 정도 먹고요. 50kg는 응가를 해요. 많이 먹고 아주 많이 싸죠. 아주 많이 먹고 아주 많이 싸는 우리 소녀 코끼리 지금 사춘기라서 예쁜 얼굴을 잘 안 보여주네요. 우리 그러면 더 잘 보이는 오빠 코끼리 만나러 바로 가볼게요. 자리에 앉아서 손잡이 꼭 잡아주세요. 자, 우리가 타고 있는 이 차는 강과 육지를 넘나드는 수륙 양용차. 우리는 배로 변신합니다. 강속으로 풍덩 들어왔습니다. 와, 여러분들 왼쪽에서 등장한 엄청나게 커다란 저 친구 이름은 코식이. 우리 친구 코식이 너무너무 유명한 코끼리예요. 바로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말을 할 수 있는 코끼리랍니다. 코식이는 코를 입안으로 말아넣어서요, 바람을 불어넣어 좋아, 앉아, 누워 등 7가지 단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우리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 우리 친구한테 인사하면서 헤어질게요. 코식아, 안녕. 우리 코식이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왼쪽에는 조금 더 신비로운 동물 친구 등장합니다. 이 친구 이름 백사자. 우리 백사자는 약 1000만 분의 1의 확률로 태어나서요, 전 세계에는 300마리 정도밖에 남아있지가 않아요. 이 친구 바라보기만 해도 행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보고 행운 가득 받아가세요. 자, 우리 이제 고개를 다시 오른쪽. 키가 엄청 큰 누가 살고 있어요? 기린. 우리 친구 기린 태어날 때부터 키가 엄청 컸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180cm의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고요. 다 자라면 아파트 2층에서 3층 높이 4에서 5m까지 자라난답니다. 이야, 엄청나게 키 큰 우리 친구들 기린 조금 이따 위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만나볼게요.
자, 기린의 옆에는 조니의 패셔니스타 얼룩말도 살고 있고요. 얼룩말 친구들 저 화려한 무늬는 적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중요한 수단이 된답니다. 이 친구들 무늬가 다 똑같아 보이지만 우리의 지문처럼 서로 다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요. 그 서로 다른 무늬로 서로를 알아보고 구별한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반대편에는 그들을 위협하는 맹수, 동물의 왕, 그리고 사자. 이 친구들 사자 좋아하는 냄새가 있어요. 어떤 냄새일까요? 고기 냄새! 고기 냄새, 피 냄새. 우리 사자 친구 가장 좋아하는 냄새는 바로 코끼리 똥 냄새예요. 오, 코끼리 똥 냄새를 어떻게 좋아해 싶지만 우리 친구 사자 코끼리 똥 냄새를 맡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얼굴을 파묻고 몸을 뒹굴뒹굴하기도 하고요. 몸에 뭉쳐서 사냥을 나가기도 한답니다. 아주 특이한 취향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사자 친구였어요. 자, 우리는 이제 기린을 가까이서 만나러 달려가 볼 거고요. 기린 친구들이 반갑다고 창문 안쪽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이때 소리를 지르거나 손을 뻗어서 만지려고 하면 우리 기린 놀라서 돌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손을 창문 안쪽으로 넣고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사랑해주세요. 자, 우리 꼭꼭 약속. 아무도 안 해주시나요? 약속. 좋습니다. 다들 약속해주셨고요. 우리는 영차 차로 변신합니다. 우리 기린 만나러 올라온 이곳은 드넓은 초원 그레이트 사바나. 이곳에서 기린보다 먼저 만나볼 동물 친구는요, 엄청나게 잘생겼습니다. 우리 친구 별명은 로스밸리의 소지섭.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오, 잘생겼죠? 우리 잘생긴 친구 소지섭 씨 얼굴이 좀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엄청나게 멋있어요. 우리 친구가 인정한 멋쟁이. 이 친구 이름 일런드고요. 우리 일런드 엄청나게 멋있는 아프리카 소랍니다. 아프리카 소 일런드도 만나봤으니 우리는 진짜 기린 만나러 달려가 볼게요. 아니 근데 기린 친구들이 비를 별로 안 좋아해서요. 제자리에 꼼짝 않고 안 움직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꼭꼭 양해해 주셔야 돼요. 이 친구는 달리기에 특화된 동물 친구들이 아니라서요. 비가 오는 날에 움직이다가 넘어지기가 너무너무 십상이에요. 와, 기린 친구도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안녕, 뽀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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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티! 뽀티야! 뽀티야! 뽀티 여기에요. 뽀티야! 우와. 우리 멋진 친구, 우리 친구가 불러줬더니 뽀티가 온 것 같아요. 뽀티 안녕.
뽀티 메롱. 우리 친구 뽀티 태어난 지 올해로 3살 됐답니다. 우와, 엄청나게 멋있는 아가 기린이에요. 이 친구 에버랜드 40주년에 태어나서 이름이 뽀티고요. 혀가 엄청 길어요. 매력은 기다란 혀. 메롱해볼까? 와, 길다. 우리 기린 친구는 동물 중에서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혀를 가지고 있답니다. 와, 우리 공주님 앞에서 막아볼까? 뽀티 메롱. 아이, 맛있다. 아주 아주 맛있게 먹어줘 우리 친구 뽀티였습니다. 와, 기린 친구들 정말 많이 살고 있죠. 키도 엄청나게 커다랗습니다. 우리 멋진 기린 친구 뽀티도 만나봤으니 여러분들 오른쪽 아래 이제 사바나 지역의 마지막 동물 친구고요. 아프리카 당나귀. 아프리카 당나귀는 너무너무 귀여워서 영화에도 출연했어요. 애니메이션 슈렉의 친구 동키, 동키의 실제 모델이 되는 아이입니다. 아주 귀여운 우리 친구 동키도 만나봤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로스트밸리의 하이라이트, 우리의 마지막 탐험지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갈 거고요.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어떤 동물 친구가 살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보자, 저기 뒤쪽에 엉덩이 보여주고 있는 저 친구들 코뿔소예요. 여기 위에도 있죠. 우리 친구 코뿔소 조금 있다가 다른 각도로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그 전에 왼쪽 로스트밸리의 꽃 홍학 등장. 와, 너무 예쁘죠? 이 친구 두 마리가 합쳐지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하트 모양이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한평생 한 마리의 짝과만 사랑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가족, 연인, 친구들과 홍학 같은 사랑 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코뿔소 만나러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멋진 친구 코뿔소에게는 함께 살고 있는 육식동물 룸메이트도 있답니다. 저기 나무다리 위에 누가 살고 있죠? 저 멋진 나무다리 위에 치타가 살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친구 치타 찾으셨나요? 우리 친구 찾았어요? 치타 잘 안 보여요? 잠깐 일어나셔서 한번 쳐다보세요. 우리 친구 치타 고기를 먹는 육식동물이고요. 코뿔소는 풀을 먹는 초식동물입니다. 우리 친구 치타, 코뿔소 어떻게 둘이 싸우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먼저 첫 번째, 치타는 단독 사냥을 하는 동물이라서요. 자기보다 덩치 큰 코뿔소는 먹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코뿔소는요, 덩치도 크고 힘도 세지만 성격이 너무너무 온순해서요, 다른 동물 친구들을 공격하지 않는답니다. 그렇게 두 친구들은 서로 공격하지 않고 사이좋게 한 곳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두 친구 이제 로스트밸리의 마지막 동물 친구니까요. 우리는 크게 인사하면서 헤어질게요. 얘들아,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우리 귀여운 친구들 치타와 코뿔소 두 마리를 마지막으로 우리는 모든